이 게임 일 쿼터. 다시 다시. 아. 오픈. Good. 까비.
Back back. 현수, 현택이야 백해. Nice. 뒤에.
Good shot.
수비 수비. 수비 손 들고. 손 들고 자세 낮춰. 아, 까비. 손, 손. 박스.
오픈. 됐다. 아이고. 까비.
Back back. 아.
Nice 패스.
수비하자, 수비. 수비 손 들고. 스크린. 오. Nice. 아, 못, 못했네. 선택 nice 리.
까비.
박스. 앞에.
Nice.
수비하자, 손 들어. 나가, 나가. 그렇지, 박스.
Nice. 아, 까비.
어, nice.
들어와. 오픈. 오픈, 오픈. Nice. 수비 손 들고. 수비 손 들어. Nice. 손 들어. 기훈 까비.
Nice. 아, 까비. 반대. Nice. 안에. 짧아. 와. 아.
까비. 백코, 백코. 가자, 가자.
마무리. 아.
백코트. Three. 에어.
넘어와. 넘어와.
코너. Nice.
다시. 어? 뭐야?
여기 하나 해주다. Nice 컷. 손 들어. 밀어.
Nice. Good. Nice.
아, 찬성 좋다. Nice. 삼 대 이.
벌려, 벌려.
뒤에! 됐다. 아, 짧네.
힘이 딸리네. 힘 빠졌어. 손 들어. 코너. 코너 봐야 돼, 코너. Good D. 아, 까비.
안 돼. 오픈! 아하.
까비, 기훈. 백해. 수비 손. 빡. 오픈. 까비. Nice. Nice 패스. 마무리. Nice run. 아. Wow. 조심. 수비 손 들고. Good D. Nice.